최근 토트넘은 콘테 감독의 지휘하에 엄청난 기세로 리그 9위에서 4위까지 단번에 올라오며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을 성공시켰는데요. 최근 레비 회장은 토트넘이 챔스 진출을 하자 토트넘의 구단주인 조 루이스에게 토트넘 구단의 성적을 보여주며 투자를 더해달라고 요청하였으며 결국 토트넘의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 2,300억을 쏘겠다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EPL에서 월드클래스급 선수를 영입하려면 한 선수당 1,000억 이상의 돈이 필요한데 겨우 2,300억밖에 쏘지 않는 모습은 여전히 레비 회장과 토트넘의 구단주인 조 루이스가 짠돌이식 운영을 고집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으로는 레비 회장이 2,300억을 쏘는 것도 이례적인 일이라고 얘기하며 두둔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수많은 전문가들은 콘테 감독을 토트넘에 잔류시키기 위한 그들의 계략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레비 회장이 애초에 발표한 2,300억으로는 콘테 감독이 원하는 경험 많은 월드클래스급 선수를 영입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지만 현재 콘테 감독은 토트넘의 잔류 의사만 결정하고 재계약 여부에는 지켜보겠다는 식의 입장을 밝혀 콘테 감독은 아직 레비 회장의 말을 전부 믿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며 앞으로 선수 영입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콘테 감독은 언제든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는 암시를 레비 회장에게 지속적으로 각인시켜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콘테 감독의 잔류는 이제 기정사실화되어 토트넘은 현재 많은 선수들을 영입하고 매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중 과거에 DESK라인으로 불리며 토트넘에서 챔스 결승까지 같이 활약했던 선수가 토트넘으로 재영입을 희망하고 있는데요. 바로 전 토트넘 선수였던 에릭센 선수가 토트넘에서 다시 챔피언스리그를 뛰고 싶다며 현재 토트넘의 오퍼만을 기다린다는 상황입니다. 에릭센 선수는 현재 브렌트포드에서 시즌 종료를 끝으로 계약이 만기된 상태인데요. 에릭센 선수의 차기 행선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매체 미러는 에릭센 선수의 이적에 관련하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올여름에 에릭센 선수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할 전망이며 맨유의 신임 감독 에릭 텐하흐 감독이 이미 에릭센 선수의 영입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는 상태이다라며 맨유의 소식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에릭센 선수를 향한 관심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만 해당되는 게 아니었는데요. 미러는 이어서 토트넘과 에버튼도 미드필더 보강을 위해 에릭센 선수의 영입을 알아보고 있던 중이었다. 그중 토트넘의 콘테 감독은 인터밀란 시절 제자였던 에릭센과 다시 만나고 싶어 한다고 보도해왔는데요. 에릭센 선수는 인터밀란에서 뛰기 전 토트넘에서 7년간 손흥민 선수와 같이 호흡을 맞췄었는데요. 하지만 주급 문제로 토트넘의 레비 회장과 재계약 난항에 빠지며 에릭센 선수는 결국 인터밀란으로 이적을 감행했는데요. 그 당시 인터밀란 감독을 맡고 있던 콘테 감독과 만났고 처음에는 자리를 잘 잡지 못하였지만 이내 기세를 되찾아 주전 자리를 꿰차며 콘테 감독과 함께 인테르를 우승으로 이끌었는데요.
하지만 에릭센 선수는 지난해 유로 2020에서 심장이 정지되는 사고로 쓰러지며 전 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으며 경기장에서 응급조치 후 병원으로 옮겨졌고 의식을 회복한 뒤에 제세동기 이식 수술을 받고 겨우겨우 살아났는데요. 이렇게 극적으로 다시 깨어난 에릭센 선수였지만 인터밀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세리에 A 규정상 제세동기를 삽입한 선수는 출전을 금지하는 이탈리아 축구협회 규정에 따라 인터밀란과 에릭센 선수는 계약을 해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대로 은퇴할 수 없었던 에릭센 선수는 현역 생활을 다시 이어나가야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얼마 후 덴마크의 오덴세, 네덜란드의 아약스 등에서 에릭센 선수에게 접촉했지만 결국 에릭센 선수는 브렌트포드와 단기 계약을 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갔는데요. 콘테 감독은 이때 에릭센 선수와 계약을 할 수도 있었지만 에릭센 선수에 대해서 얘기하길 에릭센이 잉글랜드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토트넘에 돌아오는 것은 새로운 이야기의 일부이며 돌아온다면 나와 에릭센 그리고 토트넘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말은 즉 에릭센 선수가 제세동기를 삽입하고 영국으로 돌아와서도 잘하는지 못하는지 지켜보겠다는 콘테 감독의 입장인데요. 얼마 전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전에서 콘테 감독과 에릭센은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와 에릭센 선수가 적으로 만났지만 경기 종료 후 서로가 서로를 안아주며 수많은 토트넘의 팬들에게 여전히 서로의 끈끈한 우정을 보여줌으로써 감동까지 주었는데요. 토트넘은 현재 챔스 진출권을 따내자 선수를 대거 영입 및 방출하여 스쿼드를 재정비 중에 있기에 모든 토트넘의 팬들은 에릭센, 손흥민, 해리케인이 토트넘에서 다시 만나 활약을 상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 365에 따르면 에릭센은 나는 다른 제안과 선택지를 가지고 있으며 여러 가지를 고려하고 선택을 내릴 것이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다시 뛰고 싶으며 얼마나 그것이 재미있는지 이미 알고 있고 나에게 챔피언스리그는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다라며 이야기를 마쳤는데요. 에릭센 선수는 2013년부터 2020년까지 토트넘에서 뛰며 손흥민, 해리케인과 함께 전방에서 화려한 공격을 펼쳤으며 당시 델리알리까지 포함해 이들을 DESK 라인업으로 불렀습니다. EPL뿐만이 아닌 당시 유럽의 모든 리그를 통틀어 가장 파괴적인 공격 조합 중 하나라고 외신들은 평가했고 토트넘에서 있던 기간 동안 에릭센 선수는 305경기 69골 90도움을 기록했는데요. 현재 콘테 감독은 강력한 센터백과 미드필더 그리고 월드클래스급 공격수를 원한다고 수차례 언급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신임 감독으로 부임한 에릭 텐하흐 감독이 에릭센 선수를 하이제킹하려고 시도하고 있는데요. 영국의 풋볼 런던은 이러한 에릭 텐하흐 감독의 움직임에 대해서 콘테 감독이 이미 에릭센 선수의 영입전에 뛰어든 가운데 에릭 텐하흐 감독이 하이제킹을 시도하고 있다. 토트넘이 브렌트포드는 물론 맨유와도 에릭센 선수의 영입을 놓고서 싸워야 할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영국의 데일리 미러는 맨유의 신임 감독으로 취임한 에릭 텐하흐 감독이 자신의 구단에 에릭센 선수 영입을 강력히 요구했다. 텐하흐 감독은 브렌트포드에서 부활한 에릭센에게 엄청난 감명을 받았다라며 에릭센 선수 영입에 대한 입장을 밝혔으며, 이어서 맨유는 앞으로 토트넘 및 에버튼과 함께 에릭센 선수를 두고 영입 경쟁을 할 예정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맨유는 현재 여름 이적 시장에서 대대적인 개편을 노리고 있으며 맨유에서 마음이 뜬 선수들을 대거 방출하고 있는데요. 폴 포그바, 제시 린가드, 에딘손 카바니 등이 이번에 자유계약 선수로 떠나게 되며 맨유는 선수단 공백을 메우려면 반드시 영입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에릭센 선수가 토트넘의 주급 체계를 알면서도 토트넘으로 오고 싶어 한다는 소식은 손흥민, 케인 선수와 함께 과거에 못 이루어냈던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우승을 하기 위해 토트넘 영입을 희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맨유는 토트넘과는 다르게 주급 체계가 높기 때문에 토트넘 측에서 적극적으로 영입에 나서지 않는다면 에릭센 선수를 맨유에게 빼앗겨 손흥민과 에릭센이 다시 맞붙게 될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습니다. 비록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 13위에 그쳤지만 에릭센 선수가 투입된 브렌트포드는 투입되기 전과의 분위기가 사뭇 달랐으며 부진에 빠져있던 브렌트포드는 에릭센 선수 투입으로 인해 11경기 만에 7승을 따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브렌트포드에서 화려하게 부활한 에릭센 선수를 토트넘, 맨유, 에버튼 중 어떤 구단이 영입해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에릭센 선수가 토트넘과 맨유 중 어떤 곳으로 이적하게 될지, 에릭센 선수의 이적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